여기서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지하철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몇 시에 문을 열고 몇 시에 닫나요? 이것은 어떤 음식인가요? 매운 거 싫어해요. 이 도시는 다양한 문화와 예술 행사가 열립니다. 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 현금만 받는 곳이 있나요? 주변에 볼만한 곳이 어디에 있나요? 이 도시는 예쁜 곳이에요. 몇 번 버스를 타야 합니다. 물 한 병 주세요. 이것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어디에서 축제를 보고 놀 수 있나요? 비가 오면 어디에 가야 하나요? 이 지역에서 유명한 음식이 뭐예요? 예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옷은 여름에도 입기 좋은가요? 이 근처에 편의점이나 마트가 있나요? 이 근처에 무엇이 볼만한 가치가 있나요? 근처에 볼거리는 어디가 있나요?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요? 신분증을 필요로 하나요? 이 휴대전화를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요? 이 물건을 얼마에 파나요? 주변에 안전한 먹거리를 추천해 주세요. 여기서 택시를 어디서 잡아야 하나요? 교통카드를 어디서 구입할 수 있나요? 이 근처에 에이티엠이 있나요? 대중교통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몇 시까지 영업하나요? 현지인이 자주 가는 레스토랑 추천해 주세요. 지도를 볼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요? 이 버스가 몇 시에 출발하나요? 이곳에서 유명한 기념품이 뭐가 있나요? 이 박물관은 매우 인상적이에요. 부산은 매년 많은 축제가 열립니다. 이 도시에는 놀거리가 많은 유명한 관광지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은 숙박시설과 쇼핑몰, 영화관 등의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편리하고 저렴합니다. 이 옷이 세탁기에 들어갈까요? 이 지역에는 한국의 전통적인 시장이 많이 있습니다. 서울은 매우 안전한 여행지입니다. 이 지역에는 수많은 유적지와 사찰이 있습니다. 이 도시는 밤에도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부산의 자연환경은 매우 깨끗하며 아름답습니다. 이 지역에는 많은 대형 백화점과 쇼핑센터가 있습니다. 서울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살아있게 보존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에서는 어떤 언어로 안내방송을 제공하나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갈 때는 어떤 출구를 이용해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휠체어 사용자를 위한 편의 시설이 있나요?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려면 어디에서 티켓을 구매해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어떤 종류의 지불 방법이 있나요? 지하철에서는 휴대폰 충전이 가능한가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이동하려면 어떤 역에서 내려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무선 인터넷이 제공되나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이동할 때는 지하철역에서 어떤 표지판을 따라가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어떤 종류의 광고가 있나요? 이 쇼핑몰에서는 카드 결제가 가능한가요? 이 쇼핑몰에서는 세금이 포함되어 있나요? 환전소에서는 대량의 화폐를 바꿀 수 있나요? 이 옷은 한 벌뿐인가요? 저는 이 옷을 사고 싶어요. 이 신발이 이 사이즈 있나요? 이 옷을 환불할 수 있나요? 이 가디건은 어떤 원단으로 만들어졌나요? 이 옷은 추운 겨울에 입기 좋은가요? 이 옷은 약간 작아 보이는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 옷을 입으려면 어떤 액세서리가 어울릴까요? 이 옷은 수영복인가요? 이 옷은 자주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가요? 이 화장품이 할인 중이나 특별 프로모션에 포함되어 있나요? 이 옷은 누구에게 선물하기 좋은가요? 이 옷을 맞춤 제작할 수 있나요? 이 모자가 유행하는 스타일인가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이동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나요? 택시기사님, 여기에서 서울역까지 가는데 얼마 정도 걸리나요? 죄송합니다. 이 버스는 부산역을 지나가나요? 뒷자리로 가주세요. 강남역까지 가면 얼마인가요? 택시기사님, 영수증 좀 주세요. 이 버스로 강남까지 갈 수 있나요? 언제 다음 버스가 오나요? 이 쇼핑몰에서 할인 중인 물건이 있나요? 메뉴판 주세요. 물 좀 주세요. 조금 맵게 해주세요. 계산할게요. 저희는 이걸로 주문할게요. 소금 좀 주세요. 이거 포장해주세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나요? 저는 알러지가 있어서 이거 빼고 주문할게요. 여기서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지하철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몇 시에 문을 열고 몇 시에 닫나요? 이것은 어떤 음식인가요? 매운 거 싫어해요. 이 도시는 다양한 문화와 예술 행사가 열립니다. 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 현금만 받는 곳이 있나요? 주변에 볼만한 곳이 어디에 있나요? 이 도시는 예쁜 곳이에요. 몇 번 버스를 타야 합니다. 물 한 병 주세요. 이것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어디에서 축제를 보고 놀 수 있나요? 비가 오면 어디에 가야 하나요? 이 지역에서 유명한 음식이 뭐예요? 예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옷은 여름에도 입기 좋은가요? 이 근처에 편의점이나 마트가 있나요? 이 근처에 무엇이 볼만한 가치가 있나요? 근처에 볼거리는 어디가 있나요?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요? 신분증을 필요로 하나요? 이 휴대전화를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요? 이 물건을 얼마에 파나요? 주변에 안전한 먹거리를 추천해 주세요. 여기서 택시를 어디서 잡아야 하나요?
교통카드를 어디서 구입할 수 있나요? 이 근처에 에이티엠이 있나요? 대중교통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몇 시까지 영업하나요? 현지인이 자주 가는 레스토랑 추천해 주세요. 지도를 볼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요? 이 버스가 몇 시에 출발하나요? 이곳에서 유명한 기념품이 뭐가 있나요? 이 박물관은 매우 인상적이에요. 부산은 매년 많은 축제가 열립니다. 이 도시에는 놀거리가 많은 유명한 관광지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은 숙박시설과 쇼핑몰, 영화관 등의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편리하고 저렴합니다. 이 옷이 세탁기에 들어갈까요? 이 지역에는 한국의 전통적인 시장이 많이 있습니다. 서울은 매우 안전한 여행지입니다. 이 지역에는 수많은 유적지와 사찰이 있습니다. 이 도시는 밤에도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부산의 자연환경은 매우 깨끗하며 아름답습니다. 이 지역에는 많은 대형 백화점과 쇼핑센터가 있습니다. 서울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살아있게 보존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에서는 어떤 언어로 안내방송을 제공하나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갈 때는 어떤 출구를 이용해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휠체어 사용자를 위한 편의 시설이 있나요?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려면 어디에서 티켓을 구매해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어떤 종류의 지불 방법이 있나요? 지하철에서는 휴대폰 충전이 가능한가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이동하려면 어떤 역에서 내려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무선 인터넷이 제공되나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이동할 때는 지하철역에서 어떤 표지판을 따라가야 하나요? 지하철에서는 어떤 종류의 광고가 있나요? 이 쇼핑몰에서는 카드 결제가 가능한가요? 이 쇼핑몰에서는 세금이 포함되어 있나요? 환전소에서는 대량의 화폐를 바꿀 수 있나요? 이 옷은 한 벌뿐인가요? 저는 이 옷을 사고 싶어요. 이 신발이 이 사이즈 있나요? 이 옷을 환불할 수 있나요? 이 가디건은 어떤 원단으로 만들어졌나요? 이 옷은 추운 겨울에 입기 좋은가요? 이 옷은 약간 작아 보이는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 옷을 입으려면 어떤 액세서리가 어울릴까요? 이 옷은 수영복인가요? 이 옷은 자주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가요? 이 화장품이 할인 중이나 특별 프로모션에 포함되어 있나요? 이 옷은 누구에게 선물하기 좋은가요? 이 옷을 맞춤 제작할 수 있나요? 이 모자가 유행하는 스타일인가요? 공항에서 지하철로 이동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나요? 택시기사님, 여기에서 서울역까지 가는데 얼마 정도 걸리나요? 죄송합니다. 이 버스는 부산역을 지나가나요? 뒷자리로 가주세요. 강남역까지 가면 얼마인가요? 택시기사님, 영수증 좀 주세요. 이 버스로 강남까지 갈 수 있나요? 언제 다음 버스가 오나요? 이 쇼핑몰에서 할인 중인 물건이 있나요? 메뉴판 주세요. 물 좀 주세요. 조금 맵게 해주세요. 계산할게요. 저희는 이걸로 주문할게요. 소금 좀 주세요. 이거 포장해주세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나요? 저는 알러지가 있어서 이거 빼고 주문할게요.